Yunban입니다. 오늘은 굴러라 통나무를 한번 해볼 건데요. 알다시피 대릴로 굴러라 통나무를 조금 해볼 겁니다. 오케이. 또 우리 대릴 장인 윤반님이 나셔야겠죠. 피해주고 돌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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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을 막 쓰는 대릴. 굴러 굴러 대릴 굴러. 웨팅 무시하고 꺼리 이거죠. 대릴 장인은 역시 다릅니다. 대릴 20랭크밖에 안 됐지만 장인이라고 할 수 있죠. 일단 기다렸다가 무시하고 공잡으로 갑니다. 무시해 무시해. 뽕? 떠꺼윈스. 자, 이게 너무 사기거든요. 바꿉시다. 좀 안 좋은 걸 써야지 또 우리 대릴 장인 맛이 나죠. 자, 대릴 장인 가자. 갑시다. 발리 들어오고 피해주시고, 모티스 들어오면 모티스 어디서 까불어 모티스 주세요. 신화 주세요. 물론 나는 신화보다 더 약하지. 뭐야. 피해고. 따다다다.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와, 저걸 못해. 파이퍼랑 콜트 솔직히 둘이서 저거 잡을 수 있지 않나요, 여러분? 안 되겠군요. 형님이 있어야겠어. 잡아. 아, 뭐야. 뭐야. 뭐야, 장난해? 왜 바뀌었어? 스타파 바뀌었네. 아무리 대릴 장인이라도 이거 너무한 거 아닌가요? 스타파워가 좋아야 해, 역시. 이게 바로 장비빨이죠. 예. 장비빨이란 아무리 초보여도 장비가 좋아서 이기는 이상한 사람들을 뜻한다. 피해주시고 나가시고 토토토토 대릴 대 대릴 가자. 어디가? 표 잡고 굴러. 아, 이런. 지금 들어가는 건 좀 무리였나봐요, 여러분. 오케이. 아무리 대릴 장일이어도 첫 판만 잘 된다. 왜냐면 첫 판이 다 운이기 때문이다. 아우, 아파. 이런 아픈. 대릴 들어오면 뚜까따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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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까따까. 피주시고 들어가고 오른쪽 DC 들어가고 세러머니. 아! 장난해? 아, 지금 장난합니까? 지금 손흥민도 세러머니 하려고 하는데 태클 거는 거랑 똑같죠. 손흥민 막 으야 하고 있는데 갑자기 태클 거는 거랑 똑같지. 반칙 아닙니까? 이거 세러머니 하고 있는데. 8비트가 공격력이 좋아서 함부로 까불면 안 되겠어요. 아! 역시 8비트. 8비트 가만두면 안 되겠어. 이거 참교육 좀 시켜줘야겠구만. 굴러라 통나무. 너는 왜 굴러? 타타타. 그렇지.
굴러. 패스. 어떻게 된 거야? 잠깐만, 8비트 살려줘요. 아프죠? 아, 8비트 그만 쏴. 잠깐, 대릴 1대1로 만나면 안 되는데, 여기서. 딸피여가지고. 내 공 잡아. 너 나한테 까불어? 진짜 이거 MG 못 봐주겠네. 나한테 스프레이 쏘고 있어. 핫, 굴러라 통나무. MG 복수다. 세러머니, 세러, 세러, 세러. 빠. 역시 이거죠. 세러머니 넣어줘야 하는데 아까 손흥민 세러머니 하는데 태클 걸고 나니. 장난해? 타타타타 철. 시간 끌어. 시간 끌어. 공 잡고. 딱. 어?